안녕하세요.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맨날 맨날 오랜만에 뵙습니다라고 해서 정말 뭔가 할 말이 없는데, 제가 6개월 만에 영상을 다시 켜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VR게임 회사에서 광고를 받았습니다. 와! 이번에 록슨이라는 VR게임 회사에서 저에게 광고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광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어떤 게임이냐면은 스팀에서 무료로 지금 배포를 하고 있는 VR Library라고 하는 국립중앙도서관과 함께 협력해서 제작한 VR 독서 시뮬레이션과 비슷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스팀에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쉽게 다운로드 받으셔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VR 라이브러리에 왔습니다. 오른쪽에 보니까 크레딧과 여러 이제 회사에 관련된 정보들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언리얼 엔진을 이용해서 개발이 되어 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책을 잡는 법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책을 레이저 포인터로 가리키고 이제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책이 손으로 오는 것 같아요. 한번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책이 잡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저 뒤에 설명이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책을 잡았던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면은 책이 넘어가도록 되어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영어 그리고 한글을 지원해서 두 개의 언어를 지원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를 보면은 세 개의 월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집옥재, 경복궁에 위치한 집옥재는 고종의 서재와 집무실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국립중앙도서관은 1945년도에 개관한 국가의 지식정보 자원을 보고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다들 아시겠죠? <laughs> 바닷속은 이제 깊은 바닷속에 형형색색의 산호초와 자유롭게 헤엄치는 바다 생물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월드들이 이렇게 총 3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맵에 처음 들어왔을 때 왼쪽에는 서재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숨겨진 물건을 찾아라 와 같이 미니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직소 퀴즈, 이런 식으로 퍼즐을 푸는 그런 간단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 꺼두고요.
왼쪽에 메인인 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도 지금 상당히 현실감 있게 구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집옥재 같은 경우에는요, 뒷면이 그렇게 이쁘다고 하네요. 집옥재 뒷면을 이렇게 한번 봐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풍경과 음악과 서라운드 사운드를 즐기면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책을 하나 꺼내보도록 할게요. 아까 메인 화면에서 봤던 거와 같이 레이저 포인트가 가리키는 곳에서 트리거를 당기면 이렇게 책이 불러오지는 것 같아요. 지금 책의 겉모습을 보면은 귀여운 일러스트들도 하나씩 나와 있고요. 지은이 그리고 제목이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오른손을 이렇게 책에 갖다 대면
1935년 12월 조강에 발표되었다. 그 뒤 1938년에 간행된 현대조선문학전집 2에 김유정의 대표작으로 실려있고 같은 해 간행된 단편집 동백곡에서 수록되어 있다. 김유정의 문학세계의 본령인 해학 내지는 해학적 인간 인식이 가장 구체화되어 있는 작품 중 하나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거를 든 상태에서는 읽을 수가 없어요. 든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위치 조정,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위치를 조정해 줄 수밖에 없고, 이렇게 둔 상태에서 조이스틱을 살짝 넘기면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오, 이건 뭔가요? 문제! 이 소설의 화자의 시점은 무엇일까요? 와우, 이런 같은 이제 책을 읽으면서도 재미있는 문제를 풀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책을 읽어보면서 이걸 맞춰보도록 할게요. 때가 되면 장인님이 어련하라 싶어서 군소리 없이 꾸벅꾸벅 일만 해왔다. 자, 여기서 보면은 주인공이 말하는 주인공 시점이겠죠. 2인칭 주인공 시점. 정답이네요. <laughs> 이 책 말고 다른 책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렇게 읽던 책은 옆에다가 잠깐 두거나 아니면 close를 눌러서 꺼둘 수도 있어요. 근데 옆에다 잠깐 두고 다른 책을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메밀꽃 필 무렵, 유명하죠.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책을 꺼내고, 여기도 이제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설명이 나오고, 조이스틱을 앞으로 뒤로 밀면은 이렇게 앞뒤로 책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책들과 다르게, 이 책과 다르게 얘는 오디오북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오디오북은 무엇이냐면, 자, 책을 열어볼게요. 책을 열면은 오른쪽 아래에 이런 식으로 책을 읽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재생시켜 보면요, 이런 식으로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해는 아직 중천에 있건만 장판은 벌써 쓸쓸하고 더운 햇발이 버려놓은 전 휘장 밑으로 등줄기를 훅훅 볶는다.
아까 설명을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글자 크기를 사람들에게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해서 읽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크니까 좀 더 읽기가 편하죠. 그리고 책 스타일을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 있어서 눈이 불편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검정색과 하얀색으로 해놓을 수도 있고, 하얀색 반전 색깔로 해둘 수도 있네요.
또 책갈피를 끼워서 내가 언제부터 어디까지 책을 읽었는지 바로 찾아주는 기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책갈피를 끼워요. 그리고 책을 덮은 다음에 그러면 이런 귀여운 강아지가 나오게 돼요. 이 상태에서 책을 다시 펼치면은 이전에 읽었던 페이지까지로 바로 넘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책을 덮어주고요. 국립중앙도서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국립중앙도서관으로 왔고요. 실제 국립중앙도서관이랑 거의 비슷하게 고증을 잘 살려놓은 것 같아요. 신기하네요. 그리고 여기에서의 또 특별한 기능이 있다고 하던데, 여기 보면 환경 밝기라는 걸 이용해서 오전, 오후, 밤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을 조정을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분위기에서 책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Easter egg 같은 게 있다고 했어요. 저기 보면은 저기 뭔가 공중에 있는 걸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숨겨진 물건을 찾을 수 있다고 하네요. 벌레 불이 켜지면, 그리고 맞아야 살 수 있는 게 뭐죠? 맞아야 살 수 있는 거. 맞아야지 살 수 있는 게 뭘까요? 그 아래 거 먼저 합시다. 진짜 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진짜 새? 진짜 새? 뭔 소리야? 알려줘. 진짜 새. 저기 새가 있어요. 뭐야? 야, 니 참. 아. <laughs> 아, 진짜 새. 아, 참새. 아, 오케이. 이해됐습니다. 재밌네요. 아, 사장님 <laughs> 센스가. 그러면 맞아야지 살 수 있는 게 뭐야? 저건가? 아이, 너 무서워, 야. 야, 너 무섭다, 야. 저리 가봐. 이게 뭐야? 아, 팽이. 아, 오, 세 개를 다 찾았네요. 오, 재밌네요. 이런 Easter egg도 있으니까 제가 일부러 이 맵만 한번 해봤으니까 다른 분들은 다른 맵에 가셔서 이런 Easter egg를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다시 메인 메뉴 한번 가서 마지막으로 바다 맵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다맵이 지금 들어왔는데요. 바다 음향이 들리면서 약간 서라운드 그 입체 음향, 그리고 바닥에 보이는 이제 빛의 화선까지 표현이 엄청나게 잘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물고기도 좀 떠다니고 있고요. 표현이 아주 잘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다 맵에서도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VR Library라는 게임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여태껏 리뷰해왔던 다른 타 게임들과 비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하지만 스팀에서 무료로 받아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제공해준 김유정의 동백꽃 필 무렵과 같은 책들이 총 36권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컨텐츠가 있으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즐기시는데도 괜찮을 것 같은 콘텐츠예요.
그리고 사실 VR을 처음 하는 유저분들은 조작법부터 조금 어려워서 뭐 손을 움직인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세팅들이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이제 초보적인 기초적인 이제 게임들을 하나하나 해보실 수 있는 기회로서도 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VR에 대한 숙련도를 올릴 수 있고, 혹은 이제 추가적으로 대표님과 상의 이야기를 해봤을 때 출판사와 여러 매체들과 같이 콜라보를 해서 더욱더 많은 책들을 전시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어 있는 거라 언제든지 책과 관련된 업체들에게서 문의를 받고 있다고 하니까 연락을 해보신다고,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관련된 사람이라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업로드를 해줄 수 있는 계획이 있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이제 이런 VR 게임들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저는 또 나름 VR 인플루언서 아닙니까? 나름 VR 유튜버로서 정말로 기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제 VR 콘텐츠를 즐겨주셨으면 하고, 그리고 한번 꼭 책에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한 번쯤 와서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이었고요. 그럼 유바, 다음에 또 와요. 다음에 또 와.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봐요.
카닉의 추천 영상은 이쪽에, 카닉의 최근 영상은 이쪽에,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